봄에 한 걸음 다가서나 했더니 오늘은 다시 반짝 추위가 찾아왔습니다. 밤사이 찬 공기가 유입되면서 기온이 크게 떨어졌는데요. 찬바람까지 더해져 체감 추위는 더 심하겠습니다. 한편 대기는 점점 더 메마르고 있습니다. 전국 곳곳에 내려진 건조특보는 계속되고 있고요. 오늘 낮까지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바람도 강하게 불겠습니다. 오늘 하늘은 맑겠지만 울릉도 독도는 오전까지 1에서 5cm의 눈과 5mm 안팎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어제보다 5도에서 8도 정도 낮겠고요. 특히 하루 새 기온이 10도 이상 떨어진 지역에는 한파특보도 내려졌습니다. 낮 동안에도 기온이 크게 오르지는 못하겠는데요. 낮 기온 서울 7도, 전주와 광주 8도로 대부분 10도를 밑돌면서 종일 쌀쌀하겠습니다. 급격한 기온 변화에 건강관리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날이 무척 건조합니다. 전국적으로 바람도 강하게 불면서 작은 불씨가 크게 확산될 수 있는 만큼 계속해서 불씨 관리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자세한 날씨는 웹페이지를 통해 확인해주세요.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